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약국 등판약사.
안녕하세요. 임약사입니다.
오늘은 이제 헤르페스 중에서도 그 1형 입술 포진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이제 헤르페스 바이러스 있으신 분들은 본인들이 아십니다. 쥐나고 이러신 분들은 오자마자 아시클로버 달라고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그렇죠.
근데 저는 사실 없었고 잘 모르겠고 약사님은 있으신 분들은 굉장히 고생하십니다.
저 전혀 없죠. 네.
이게 낫는 병이 아니기 때문에. 어쨌든 설명을 드리면 입술포진, 이게 처음에 가렵게 시작하고 물집이 올라오고 이러면서 막 바이러스나 이런 것들을 좀 안 해주고, 그러니까 컨디션이 틀어지면은 막 더 심해지고 이러신 분들이 있는데 이게 막 심각한 증상을 유발할 때도 있어서 초기에 잡아야 되는 병인데요. 일단 입술포진을 일으키는 바이러스는 HSV1이라는 바이러스입니다. 이 바이러스 같은 경우에는 항상 숨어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우리가 약해질 때 나와서 잠복하다가 우리가 약해질 때 나와가지고 바이러스를 퍼뜨리는 거고요.
잠복, 잠복.
갑자기 입술이나 코 쪽이 간질간질 하시다가 물집이 생기면서 나중에 통증이 올라오고 막 번지죠. 점점 심해지면서 번지고 이제 2차 감염을 일으키는 경우도 있는데 입술 포진이 안 낫고 터져버렸을 때 그렇게 되면 이제 막 더 심해져요.
그렇죠.
균이 들어가 버리기 때문에 더 심해지고 나중에 뭐 진짜 심해지면 전신염증 증상이나 아니면 발열까지 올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게다가 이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입술 포진이 있을 때 전염성이 있어요.
네.
이게 아직 그 바이러스가 이제 막 활동기이기 때문에 그때는 전염성이 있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에게도 피해가 갈 수 있고 이런 병인데요. 그래서 초장에 잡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입술 포진 어떻게 관리하는지 빨리 하는지는 반사님께서
그렇죠. 네. 네, 간단한데요.
한번 설명해 주십시오.
너무 간단해요. 왜냐면 이제 너무 명확한 치료제가 있기 때문에. 심하면 진짜로 처방약을 먹기도 해요. 항바이러스. 근데 그거는 이제 뭐 좀 이제 미식거리거나 울렁거릴 수도 있고 용법 조절이 좀 어려운 편이에요. 그래서 병원에서 처방을 하는 전문의약품입니다. 근데 심하면 어쩔 수 없이 병원 가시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 보통 약국에서 해결하게 되는데, 먼저 대표적인 게 아시클로버, 아사이클로비르, 바이러스의 뭐 DNA 뭐 전산가 그걸 억제해요.
네.
아무튼 자주 생긴 사람은 집에 상비약 하나 놔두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간질간질하고 올라올 것 같아요. 초기에 쓸수록 그리고 자주 바를수록 효과가 좋습니다. 우리가 복약지도를 하루에 4시간 정도 5번 쓰라는데요. 5번. 1, 2, 3, 4, 5. 근데 더 쓰셔도 돼요. 자주 쓸수록 강력한 바이러스 억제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제 초기에 막 염증이 심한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요즘은 바이러스제에다가 그 아시클로버에다가 이제 스테로이드제, 아주 저강도 스테로이드 중에 한데 이렇게 섞여 있는 경우도 있어요. 염증도 가라앉혀주고 바이러스 죽여주고, 바이러스제가 없이 그냥 스테로이드만 거 발라버리면 더 악화될 수도 있습니다.
복합제로.
왜냐하면 여기가 면역을 강력하게 억제하는 스테로이드제가 오히려 여기 면역이 억제돼가지고 바이러스가 더 살아나 버려요. 그래서 이게 두 개 복합제는 써도 되는데 단순 스테로이드 쓰면 안 돼요. 뭐 이런 흥미로운 그런 제제예요. 저도 좀 굳이 왜 이런 게 있나 이런 생각도 하긴 했지만 어떻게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효과도 있는 것 같고요. 일단 크게 그냥 아시클로버, 두 번째로 아시클로버 플러스 스테로이드 제제. 한 가지 더, 티로트리신이라고 이름이 좀 어려운데요. 얘가 원래 항생제예요. 피부 상처 이런 데 쓰는 겔 타입인데요. 항바이러스 항세균 작용이 있었어요. 그래서 처음에 바이러스가 생겨나서 그 수포가 터져버리면 세균 감염에 노출이 되기 때문에 이 항생제, 항바이러스 항세균 작용이 둘 다 있는 티로트리신 제제를 많이 권했어요. 아무래도 둘 다 항바이러스 항세균 작용이 있지만 항생제 전용 연고 그리고 항바이러스 전용 연고보다는 당연히 효과는 떨어집니다. 예, 어느 정도 중간 정도라고 보시는데 후반기에 터졌을 때는 요걸 많이 권한다. 근데 저는 터진 사람 있잖아요. 그 아시클로버 연고랑 티로트리신 같이 줘버려요.
같이 쓰죠. 네, 같이.
다시 한번 이제 윤여사님의 용법이랑
손을 잘 씻고요. 제일 중요한 거는 4시간 간격으로 5번 바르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어차피 걸려서 오신 거니까 그때는 이제 어쩔 수 없는 거고, 증상 보이면 바로 바르시는 게 좋고, 그렇습니다. 면봉 이용해서 쓰시면 좋고요.
제 생각에는 티로트리신은 면봉으로 굳이 안 쓰는 게 좋아요. 겔 타입이라서 면봉에 흡수돼 버려요. 근데 이제 뭐 안 되는 건 아니지만 저는 그냥 깔끔하게 손 씻고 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네, 맞아요.
저희가 이제 영양제를 조금 어려워요. 이제 영양요법이 뭐가 있나 설명해 드리려 하는데 일단 지극히 제 주관적인 생각이기 때문에 면역 올리는 거, 예, 그리고 이제 우리가 몸이 피곤하면 많이 일어난다 했잖아요. 보통 피로회복 비타민이 비타민 B군이에요. 많이 피곤한 사람들, 여기 올라온 사람들 바르는 거랑 비타민 B군, 피로회복 비타민 B군이랑 이제 같이 줘요. 영양제 같은 경우는 저는 그래서 비타민 B군 고함량으로 된 거 있죠. 바이러스 질환이라는 게, 바이러스는 이제 문제가 감염이 잘 된다는 게, 전염이 잘 된다는 게, 감염이라고 잘못된 표현이고 전염이 된다는 게 문제인 것 같아요. 쉽게 말해서 제가 관리를 잘 해줘야 남도 피해를 안 받는 그런 일종의 질환인 것 같은데, 그래서 이제 우리가 요즘 코로나 유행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요즘 갑자기 근데 비단 면역력 올리는 데만 도움이 되는 게 아니고 자기 몸 건강에 좋아요. 그게 바이러스만 막아주는 게 아니고 자기 몸 면역력에도 좋은 영양제들이니까 뭐 그거 정도는 챙겨주셔도. 네, 여기까지 등판약사. 네.
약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